여보세요?
야!
어?
빵 사와!
무슨 빵이요?
맞고 싶어? 뭘 봐, 이씨.
아니요. 밥 먹고 있는데.
아니, 올 때 사오라고, 빵.
어떤 빵?
안녕. 원래 이거 주먹밥이야. 근데 주먹밥 만들기 싫어서 그냥 퍼먹으려고. 잘 먹겠습니다. 자, 쭈꾸미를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가지고 야미. 그리고 콩나물을 담거나. 자, 이거 삼겹살 쌈에 싸서.
교육님 진짜 울산 롯데백화점 옥상 관람차에서 무섭다고 똥 쌌어요.
안 쌌다고! 나 아니야. 뭘 네가 그때 청소해. 범죄야, 범죄. 그런 짓 하면.
근데 진짜 뉴스 있던데 박모씨라고.
박씨가 세상에 한둘인 줄 아세요? 떡이다, 떡. 야미. 아! 윤종이 오빠 실물 본 적 있지? 동물원에서 많이 봤어.
애교용 방송 초기 때 달라붙은 옷 입었는데 진짜 개쩔더라. 키키키윽 개신기.
아, 또 보고 싶다고 일부러 어필하는 거 봐. 야, 안 입어줄 거야. 큐트하네. 표현 방법 귀엽네, 너. 응, 중지 처먹어. 가슴 골반 가진 다음에 뭘 가지고 싶냐고? 난 골반은 있어서 가슴. 난 골반은 옛날에 엄마가 골반 넓어진다고 바지 큰 거 좀 입지 말라 했는데 맨날 바지 큰 거 입고 다녀서 골반이 좀 늘어났.
너 몸매 그냥 면봉 세우면 그거랑 똑같은데 골반이 어딨어.
응, 네 면상이야?
이 사람 지스타 때 봤는데 진짜 신기해요. 뭐가 없어요 아무것도. 상호가 더 섹시했어요 진짜로.
응, 나 본척하지 마.
골반이 있다는 건 이상호 정도 돼야 골반이 있다고 하는 거야. 어디서 피들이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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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이상호는 골반 없어. 다 살이야. 누나 캠뽀뽀 이런 거 없냐고? 이런 개 같은.
풍선 1415개 추모어 노래 골라. 오늘도 억밥인 것 같은데 그만 드시죠 애줌마님.
아, 더 먹고 싶은데. 아, 더 먹고 싶은데. 아, 어떡하지?
너무 맛있고요, 형님.
시간 많이 남아있는걸.
이 새끼 웃는 거 봐라. 원래 같았으면 존나 불쌍한 표정 짓는데. 오늘 선임직 죽인 사람 사진 올라왔던데 그 사람 맞냐?
알고 보니 공범이었어. 내가 이 뽀식도 증거 영상을 찍었지. 공범이었어. <laughs> 저렇게 자꾸 흔들 줄이야. 어떻게 하면 잔인하게 죽이는지 알고 있었어, 저 범인들은. 그래서 뼈다구만 남은 선인직 내가 잘 묻어줬어. 봐야 되니까.
너 근데 무슨 운동하냐?
이번에는 뭐 했냐면 이거 버티기 했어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나중에 이거 뭐야, 덤벨 같은 거 들고 한대. 나 지금 그래서 허벅지 뒤가 겁나 근육통 지려. 약간 배도 땡기는 것 같아. 그래서 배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.
포켓몬 빵 샀는데 루즈라 나왔다. 해명해라 애교용.
어디서 사? 포켓몬 빵? 근데 1200원임? 여기서 사면 이득 아님?
저거 옛날부터 모아서 컬렉션 한 사람들도 있던데.
맞아, 봤어. 그거 이미 봤어. 지리지. 종류별로 다 있어, 모양별로. 나는 새거 같은 거 뜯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절대 못해. 그냥 다 뜯어가지고 다 어디에 책상 같은 데 다 붙여. 그리고 겁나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접착력 없어져가지고 어디로 날아가고.
나는 내일 사봐야지. 포켓몬 빵 내일 온다는데.
물어봤어? 편의점에? 아, 맞다. 나락이 형은 슈퍼하지? 난 또 가가지고 포켓몬빵 언제 나와요? 하면서 물어본 줄 알았지. 고스 초코케이크 하나 하고. 아니다! 상호 보고 사오라면 되잖아.
여보세요?
야!
어?
빵 사와.
무슨 빵이요?
맞고 싶어? 뭘 봐, 이씨.
아니요. 밥 먹고 있는데.
아니, 올 때 사오라고 빵.
어떤 빵?
포켓몬 빵 새로 출시됐대.
어디서 파는데?
편의점?
어, 알았어. 그거 사갈게.
응. 여러 개 사와.
응, 응, 많이 사갈게.
응, 너무 많이 사오지 마.
어.
애교용 학창시절 버릇 나오네. 역시 울산 박시연 디귿디귿.
언니가 사오라면 사와야지. 왜 이렇게 말이 많아. 이놈의 기집애는. 확 그냥. 아, 빵은 알아서 처리하라 해야겠다. 꼬치제리 대 과일껌. 나는 과일껌. 난 과일껌 겁나 많이 사 먹었음. 이거는 모양은 그럴싸한데 안에 그 껍데기 이거 뭐야, 이거 옆에 오돌토돌한 거 그 겉에 발라 있는 것만 조금 맛있고 안에 젤리는 아무 맛도 안 나. 무맛이 무맛. 과일껌. <gasps> 석기시대다! <gasps> 맥주 사탕이다! 이거 진짜 초딩들한테 유일하게 허용된 음주 아니야. <gasps> 뼈다귀 캔디랑 착한이다. 근데 착한이는 겁나 많이 먹었는데 소문이 겁나 기이한 소문이 많았어. 인정? 맞아, 바퀴벌레. 맞아, 바퀴벌레로 만들었다 그러고. 너네 동네도 그랬어? 근데도 먹었어. 맛있잖아. <gasps> 아이셔! 아이셔는 근데 지금도, 나 지금도 우리 집에 있어. 짜잔! 쫀쫀이랑 아이셔. 이거 나 대량으로 사놨음. <gasps> 아플노대 테이프! Oh my god! 아, 둘 다 진짜 많이 먹었는데. 유일하게 허락된 유흥!
맥주 사탕은 지금 먹어도 어떻게 이런 맛을 냈을까 하지.
네모 스낵? 네모 스낵 나왔었나? 이것도 맛있는데. 안 나온 게 많네. <gasps> 이거! 나 이거 쿠팡에서 팔아가지고 사 먹었었는데. 빵 셔틀 언제 오냐고? 빵 셔틀 바빠. 내가 셔틀 시킨 게 좀 많아서. 강아지 사료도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따단 딴딴딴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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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